어,
여러분. 왜 안 걸려? 어 그럼 bind 어. Bind 걸었어요?
음.
삼십 초 bind. 아씨, 데카 두 개나 날라갔네.
까비.
풀렸다.
풀렸어요?
어디 갔어?
찍어요.
왼 왼쪽에.
쉣.
와, 이거 다시가 개무섭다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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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오씨 무서워.
건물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아깝네.
아, 아깝다. 제가
와, 이거 조심.
생각해보니
난 안 맞, 난 안 맞는데.
응. 아, 개빡치네.
아!
<laughs>
<laughs>
넘어가겠는데?
잡았어요?
아, 데카 세 개나 까였어요.
내 데카.
어?
어 뭐야, 누구 죽으셨는데? 마지막에?
아, 설마 버프 다 날라가나?
아.
다음부터
설마.
패치될걸요?
패치해 준다는데 지금은 모르겠네.
아직 안 했나?
아, 사 살아나긴 했는데. 네, 수고요.
하하.
어, 죄송.
<laughs>
이거 어, 어쩔 수 없었어요. 저 내리고. 녹스? 자동 갈아 끼고, 녹스?
세린씨 잘하는데? 풀데카인데?
뭐 죽을 일이 있었나요 방금?
네, 많았죠.
아 그래요?
어, 제 데카가 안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.
아 이거 bind 거시는 분 말고요.
아, 죄송합니다.
저는 아 전 옆에서
눈 떴어요?
십 초, 오 초.
한 삼십 초 삼십 초 후 전후로 올 거예요. 후?
아, 곧 떨어질 듯? 저 감자 떨어지면서 같이 올 것 같은데. 엄마.
멀어요? 빼고. 사서? 응.
음 다행히
어, 건네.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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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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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와.
어 다행히 오른쪽이네.
이게? <laughs> 이게 이렇게 온다고?
나이스.
고맙다.
저 법 저 도핑 다시 하긴 했거든요 그래도.
오케이, 오케이. 녹스?
이거 삼 분 극딜 해야 되겠다.
음.
간장?
약간 체감상 곧 올 것 같은데.
이제 곧 떨어져요. 오른쪽 대비, 대비. 삼십 초쯤에 떨어져요.
어.
뭐가 떨어지나요?
아, 나이스.
아, 이거.
네, 네. 그리고 그것도 올 것 같은데?
아니요, 권능은 한 이십 초 남았어요.
아니, 그 뭐죠? 그 사슬도 올 것 같아서 비행기를 <laughs>
권능 한 십 초 남았어요.
마나가 모자란데 정상인가요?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와, 죽을 뻔.
우리 삼 분 복귀래요.
네, 여-, 지금 버프 올릴게요. 긴 버프 다도 미리 올려주시고.
어, 프레이는 써야겠다.
형님 해도 없어요.
아이.
그렇네요. 왔네요.
프레이는
<laughs>
지파님 거 써야지.
나,
어, 지파 다 박았죠?
녹스 사선도 와요.
어머나. 아프다.
오, 쉣.
와, 이 길게 와요.
오, 누가 내 눈 씻어줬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해 하기. <laughs>
아, 표지판이 한 거임? 씻어.
나
이제 권능 와요. 권능 와요. 가운데, 가운데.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?
왼쪽.
오씨. 오, 무서워.
어우, 뭐야?
뭐야, 깜패구만.
왜 이렇게 잘 떠?
곧.
감사해요.
뭐야.
어, 사선 오기 전에 빨리 패서 넘기죠.
사선 한 십오 초 남았어요.
피가 없어.
죽여! 죽여!
넘겼다.
네.
아, 나 프레이 있긴 있는데.
끝까지 피하셔야 되고.
중극딜 있나?
진짜 스위칭할 그게 안 돼가지고.
어, 솔로 저밖에 없네 근데.
개주, 개주.
아, 뭐야? 아, 이제 시작된 건가? 조졌다 이제.
이야.
십 초라고 치고, 한 사십 초쯤?
그냥 권, 권능 보고서 하죠.
그래.
음. 아이고야. 아.
쳐줘. 한 오 초쯤 남았어.
사선 네, 곧 떨어져요.
오른쪽 큰 발판 하나 있어요.
사십 초.
아, 저거.
어, 뭐야? 아, 나 왜 이래? 키가 안 먹냐?
온다?
오, 씨, 맞을 뻔. 너무 무서워.
권능 곧 오 초? 십 초? 십 초 안 남았다. 오.
무적, 무적.
뭐죠?
아, 왜 이래? <laughs>
아, 사선 왔어요?
나 무적기 써야지.
딴 게 엄청 길어요.
아.
네.
<laughs> 그냥 썼다. 나쁜 새끼.
저희 딜 올릴게요.
슬로우 걸고.
다음 사선 십 초.
오, 오, 오.
아씨.
아, 이거 너무 잘 맞아.
아, 쉣.
오 씨 무서워. 오.
권능 곧 와요. 빠지실 분 빠지세요 미리.
예.
아.
아이고 레이저
와, 쉣.
왼쪽에 있어요?
와, 미쳤다.
위로 위로.
일 초.
오. 오.
어디가, 어디가.
나이스.
아 씨. 아.
<laughs> 살아서 갑니다.
오십오 초. 다음 권능 오십오 초.
슬로우.
나 이거 파운틴 먹어야겠다.
와, 와우, 쉣.
어우.
아, 이거 너무 긴데?
왜 이리 길어? 슬로우.
오 미안해. 아.
사선 십오 초 남았어요. 오.
오 레이저 씨.
와, 쉣. 너무 아파.
이거 너무 잘 맞는데?
아 미안해, 미안해. 진정해 봐. 아 씨.
<laughs> 저거 날라다 저거 날라 저거 날라다녀 자꾸.
<laughs>
미안해, 미안해. 오.
와,
권능 십 초 전이에요. 이거 이제 빠질 분 빠지셔야 돼요.
네.
도망쳐. 도망쳐. 엄마, 엄마.
도망쳐, 도망쳐.
빠지세요. 어 나이스 발판.
어?
발판 이용하세요 발판.
아, 발판 생겼나 보다.
권능.
위로 위로.
나,
오 씨. 갈 뻔.
다음 권능 사십칠 초.
아이고.
음,
어 뭐야? 왜 맞아 이거? 왜 나가는 거야?
가운데 큰 발판 생겼.
사선 사선 곧 와요. 오른쪽 발판으로 피할게요.
발판에도 창 좀 묻어요 묻어요 세림님.
발판?
네, 발판 터질 때.
터지는 거. 아, 안 돼.
아 터지는 거.
너무 아파.
어 쳤어요.
어,
오케이.
쳤어요.
감자. 아야.
엄마.
어.
이렇게 안 보여 씨.
아니, 네. 나 너무
권능 십 초 전 오른쪽 아 아니 이십 초 전.
아이고.
어.
<sighs> 죄송.
넌
이거 이번에 겹칠 수도 있거든요.
이거 오른쪽으로 피할게요 다.
네.
이거 네, 권능 곧 와요.
권능 오 초 전.
어이구야.
이제 권능. 오씨.
위로?
위로 위로.
이번에 극딜.
김버브 바로 올릴게요.
<laughs> 너무 많이 떨어졌다. <laughs>
나 왜 인피가 없냐? 나와주세요. 안 나오네.
마음 곧 사라집니다. 샤프.
슬로우.
어, 뭐야, 나 왜 맞는
아이고야.
사선?
아, 극딜 할 때 아수라 맞아야겠다.
오른쪽이야?
너무 편하네.
안 돼! 이걸 죽어?
아, 이건 좀.
아!
아,
혼자 막힐 줄 알았네.
가지나? 살려주세요.
이제 권능까지 이십 초 남았고 사선은 한 십오 초 남았어요.
아, 씨, 아, 이게 맞아.
<laughs>
이제 곧 권능 와요, 이제.
바로 권능 와요 이제.
위로?
나이스 위로. 감자도 떨어졌겠다.
어우, fountain 여기 깔려?
없어요. 아야.
와, 하천이 닿네.
아니, 엎드렸는데, 씨.
어! 왜 죽어.
억울.
아, 아파.
응.
억울하다. 엎드렸는데.
어이구.
오케이.
우와!
이건 심한
그 살았다.
쉣.
쳤어요.
음,
사십오 초에 발판 없으면 빠지셔야 돼요.
곧 갈 것 같아요.
어, 나이스 발판.
어, 나이스.
예, 발판 이용할게요.
<laughs>
어디 갔어 다?
머리가 잘
다 어디 갔어?
<laughs> 발판 여기 있다고.
아, 근
아, 런 해버리는데.
감자도 와요. 이제 사선 떨어지니까 조심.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.
예.
오케이.
아이고, 슬로우.
어,
저는 왼쪽으로 미리 빠질게요.
어, 만원 왔는데.
어, 무서워.
으, 강화레이저가 제일 무서워.
좀 빼, 빼야 돼, 빼줘야 될 것 같아.
이거 살짝만 뺄까요 그러면? 살짝만? 어차피 지금 막 지나가서.
이거 나 fountain 안 할까.
슬로우 왜 안 풀려?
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
이거, 이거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쳤어요, 쳤어요.
나 어딨어? 나 어딨어? 여기 있네.
쳤어요.
이,
나 가고 싶어. 나도, 나도.
와요.
슬로우 묻히고.
쳤어요. 제가 어그로 끄는 중.
뭐야 이거?
와,
오 레이저.
아씨. 개 아프네.
이제 곧 권능 옵니다. 빠지세요, 빠지세요.
도망쳐.
왼쪽 큰 발판 하나 있어요.
네.
위.
어, 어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씨. 이걸 맞아?
왜?
개빡치네.
와 군인이 무적기다.
사선 왔어요.
어, 어, 씨.
도망쳐. 어머나.
어, 어, 어.
안 돼!
어 항아리죠.
아, 너무 아파.
갔다.
왜 이리 안 빠지냐?
안 돼!
아, 우리 지금 극딜해야 되는데.
어그로 또 이끌렸다.
이런 소리.
어그로가 시체인데? 이거 사선 떨어지고 저희 권능 아 극딜 올릴게요.
아니, 아니. 뭐야,
네.
선생님 나가야 돼요.
이미 올렸는데?
아, 괜찮, 괜찮.
<laughs>
괜찮, 괜찮.
바로 꺼졌습니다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안 돼.
피치하고 그러라.
사선 곧 떨어져요.
날, 날 쳐다보는 걸. 오, 재밌는데? 연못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저희 바로 극 극딜 올릴게요.
표지판 빨리 나와라.
<laughs>
어.
뭐야?
어? 갑자기 건너?
뭐야.
어.
아, 제발! 살려줘!
안 돼!
살려줘.
나이스!
으악 아. 아 씨.
아, 이걸 살았네.
아 권능 못 봤어 이제.
아! 아, 씨. 아, 잠깐만.
저거 발판 터지는 게 흰색 묻는 거예요?
네네.
응, 응.
네네.
그러면 빨리 런해야겠네, 발판도. 저게 빡치네.
아니다.
타이밍이 있어요.
와, 이거 좀 긴데?
별로 곧 풀릴 것 같은 이 느낌.
좀 가만히 있는데? <laughs> 음, 감사한 보고 갈게요.
어?
와. 아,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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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
사선 십 사선 십 초 사선 십오 초 전. 네 사선 곧 떨어져요 십 초 안에. 사선 떨어지고 바로 권능 오니까 파이팅. 왼쪽 발판 이용해서 빠지세요.
아, 이게 fountain 없구나. 아, 아.
권능도 곧 와요 십 초 안에.
아, 잠깐만.
아, 무적이네!
아!
<laughs> 열심히 왔는데.
무조건요?
아!
어, 살았다.
에테포 안 날아서.
와, 어떻게 살았어, 방금? <laughs> 에테폼 쓴 건가? 아, 에테폼 쓴 거구나.
네. 떨어지면서.
오씨.
에테포 안 날아서 죽었네.
오 반속.
<laughs> 아, 심리전으로 기동성 이어.
네 사선 곧 떨어져요.
묻히고 치고
잠깐만. 어.
묻히고
이번에 권능 사선 거의 겹치거든요.
아, 나이스.
어 발판 나이스.
발판.
발판으로 피하면 될 것 같아요.
어, 개 아파.
본인 연습 잘 되겠네.
어.
<laughs> 헬존이니까. 스턴 구슬. 스턴.
어이씨.
아이고.
아야.
이제 곧 곧 사선 떨어져요. 권능 아마 겹칠 것 같은데. 바로 권능.
음.
위로 올라가서 무적기. 와 사기다.
여태보면 저렇게 보면 진짜 좋다. <laughs>
뭐야. 민호님이랑 저, 저밖에 없었네. 어디 가서.
음 창조 묻어 있어 지금.
그냥 모자 그래, 모자 켰어 그냥.
음.
에트 보만 눌렀다.
쟤네 무적, 쟤네 무적 계속코.
이제 곧 사선 떨어져요.
나이스. 발판.
발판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좀 애매하면 발판 좀 더 빼도 돼요 바깥으로.
일로 와라. 안 오네. 안녕.
아,
관심 없는 듯?
어 거기 점프해야 돼요. 점프해야 돼요.
아,
어, 어, 살려줘.
바닥이.
<laughs>
좀 빼줘.
굿.
감자도 오네. 요 정도?
어 빼 네 들어가셔도 돼요.
생
어, 뭐야 이거. 야야.
오!
어.
아, 레이저, 레이저 너무 싸가지 없고.
와우! 네.
이거 발판 이용하셔야 돼요.
어, 저. 아.
권능 끝나고,
본인 해도 있어요.
아마 겹칠 것 같은데 바로.
무적.
이거 사선 지나가고 극딜 한번 하시오.
사선 바로 와요.
아씨.
아,
아이고.
어.
극딜 하기 싫어서 극딜 하기 싫어서 나가셨네.
진짜.
<laughs> 버프 올리기 귀찮아서 나오셨네.
<laughs> 또 이렇게 혼자 남고, 안 돼! 아, 개빡쳐. 씨발.
기다릴걸.
좋았어.
거의 이십 분을 못 넘기네. 저주사하면 해도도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저주사 지금 데카 지켜주고.
인정.
<laughs>
아마 이번에 개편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그랬으면 좋겠다.
비숍이 개떡성할 수도 있다는데 벤전스로.
제발요.
제발.
어 벤전스 쓰면서 힐 쓰면 사기잖아.
아, 그 또, 또 그렇게 된다고 사기까지는 아니고.
최종댐은 없애던데 보니까 힐에.
그냥,
아 세종댐 사라져요 벤전스 때?
근데
네. 그냥 힐 최종댐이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힐 초중되면 솔직히 필요 없지. 어, 잠깐만. 이게 권능이 온다고?
어 근데 힐 최종댐 없어져도 뭐.
맞아. 솔직히 난 상관없어. 어차피 내가 못 받는 거기 때문에.
비 벤전스 켜고 안 켜고 그거 스위칭만 좀 덜해도 진짜 편할 텐데.
인정.
어, 아, 시간을 못 봐주는구나. 어복이 없어서.
권능 사십 분 한 사십 초? 이미 지났나?
아, 이 새끼 어디까지 들어와.
이미 지났어?
지금 사선이 막 지나갔거든. 아! 아, 이게 와, 이게 로프가 왜 나가?
아, 선생님. 너무 무서워요. 아!
거기 거의 다 깨가네.
네, 거의 사 패 끝자락인 것 같은데요. 소리만 들으면.
어 방송.
살려줘.
방송 트는 여유까지.
어! 어, 쉣! 쉣! 쉣!
음음.
아이고, 보호막도 못 갈 것 같은데.
에이. 칠만이 보호막을 못 간다?
아, 근데 진짜 겁나 세시네.
이제 사선?
오로에라에서 제일 세시지 않을까요?
아, 아니에요. 저보다 더 센 비숍이 나타났습니다.
누구죠?
누구요?
그 지금 이백육십 몇이던데 비쇼.
맞아.
표지판인가요?
현질함?
아.
네.
그런 듯.
<laughs> 아
<laughs> 그런 듯.
까비.
그랬구나.
표지판 또 인정이지. 응.
아.
여기까지 와라.
<laughs>
여기까지. 여기까지 오세요.
이제 곧 권능. 아마 사선이랑 겹칠 수도? 권능 먼저 올려나? 바로 사선 오겠다.
그래도 많이 까셨네.
어? <laughs> 저희가 다 까놓고 나왔죠.
아닌 아닌가?
무슨 소리예요.
예?
사선 십 초 전.
오 쟤네 뭐죠?
무적 풀린다. 풀렸다. 근데 사선 떨어진다.
오! 오! 오!
어, 목소리가.
아! 개같네.
아마 여기서 죽지 않을까요?
싸다구나.
시간 맞고?
아야.
오.
아!
어 이지.
레이저가 레이저가 절로 안 떨어지네?
아, 떨어지길 바랬던 것 같다?
<laughs> 죽길 바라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연습, 연습.
<laughs>
권능 십 초.
아, 이건 가야 돼. 가야 돼.
와, 스턴 구슬 피했네. 바로 사선.
진짜 아쉬워 보이시는데.
아니, 아니.
다 계산한 거고요. <laughs>
바로 사선.
한 달 반. 나 필요 없으니까 너무 빨리 온다.
너무 무서워요.
그러니까요. 거의 달려오는 수준인데.
요번에 마약 달달구리 하던데 다들 무릉 기록, 기록 갱신하십시오.
어, 얼장이 없어서 무서워. <laughs> 얼장이
알죠?
군인님 얼장 몇 개세요?
없어요.
저요?
네.
아니 근데 별로 안 좋은 거라서 보여주긴 싫은데.
아니, 아니 보여달라는 게 아니라 루컨 마켓이에요?
아니요? 샤레
아레마.
아 어 그러면은 군인님한테 잼 빌려드리고 끼자.
맡기는데. 이거요?
잘해봐.
응. 그래도 응축보단 좋지 않을까?
아, 지금 내 응축 무시해?
<laughs>
응축보단 좋겠지.
내 응축 무시하네.
이번엔 막 법 다 오 퍼센트 더 올라갔던데?
네.
맞아.
대신 다 마스터 못 한대요.
맞아요.
뭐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죠. 근데 모법은 보공이랑 법지만 찍어도 달달해서.
그쵸. 법 인피 아마 이 분 넘어갈 것 같은데 농장이랑 다 하면.
원래 이십 퍼센트 받으면 이 번 넘었었거든.
살려줘.
그래서
메카 메카닉 이백오십 이에요?
아니요?
어 근데 이 분이 넘어가요 인피가?
그러니까 원래 법지마약 받으면 이 분이 넘거든요.
음.
딜로스 거의 없는 거죠 인피가 그럼.
와.
저 저렇게 하면 된대요.
네.
채팅에 올렸어요. <laughs> 아까 캐시가 보내줬어.
아, 나,
저게 뭐예요? 보공 백오? 방무 오십오?
저 포인트 받는 걸로 그냥 대충 계산해 놓은 거? 그런 그냥
아 이번에 맞아 이번에 맞아. 다 못 찍어.
네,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? 뭐 그런 거임.
어 나는 그러면 나 경험치에 경험치에 보공만 찍어도 되겠 어 샤 샤레마 좋으신데?
엄마.
놀 십이네.
아, 진짜?
어 추업도 육십일이야. 근데 아쉬운 이십칠 퍼라 조금 아쉽다.
나온 이후로 한 번도 안 건드렸습니다.
아 맞아요?
네.
저 건들기 진짜 얼 얼마에 사셨어요?
많은 사람 이거요?
네. 이 아래도
육백오십, 육백오십억 주고 샀었나?
백오십억? 백오십 얼마.
여곁 저 사람 누구야?
음.
여곁 저 사람 누구지?
엄마, 나 죽어.
어이구야. 안돼. 어, 안돼, 안돼. 체력 산다. 어, 살았다.
도시락 제조기시네. <laughs> 직접 만들어서 드시네.
이게 비숍이다.
<laughs>
호호.
쉴드 까지는 건 아는데 피는 까이고 있죠?
예.
아, 약간 이게 마음의 눈으로 봐야지 보인다고.
그래도 다 빼 가지 않을까요?
못 가요. <laughs> 못 가요.
볼 꺼지면 쉴드도 못 갈 것 같은데?
아, 살려줘. 어, 어,
분당 삼 조? 분당 삼 조로 해야 된다는데?
쉴드 깔려면요?
네, 저 쉴드가 삼 조인가 그럴 거예요.
어.
근데 육 조씩은 넣어줘야지 그래도 피가 까지는 거라서.
인원이면 뭐 가뿐하지.
어, 어, 어.
오, 피지컬.
찌찌뽕은 뭐야. <laughs>
<laughs>
피지컬 지리시고.
이제 곧 권능 오겠다.
안 돼. 안 돼. 이건, 이거 못
어 온다 온다.
아.
살아.
어 어.
아, 씨.
<laughs> 뭐야, 누구 해방했네?
이거 못 살지. 아니, 권능 좀 빨리 알려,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어? 저기 끝난 건가? 저 파티인가? 저 해방? 끝났네.
아니, 저기.
저기구나.
노반이 파티인가 보네.
<laughs>
노바의 썬크는 왜 해방 안 하노?
이제 들어올 듯.
그러니까.
이미 들어가 있네 저기.
또 디콜 혼자 있네. <laughs> 꾸미님이랑.
<laughs>
저희 모여 좀 큰 행사가 있어서 이만 가봐도 될까요?
<laughs>
어 네네.
네네네.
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에 뵐게요.
알겠습니다.
네.
바이바이.
빠용빠용.
어, 너무 무서워. 아, 나 이제 가고 싶은데.
어 나 디코 렉 먹었나? 어 응답 없음인데? 내 목소리가 들리니?
어? 아, 들려.
아 그래? 나 응답 없음 떠 가지고 튕긴 줄 알았어. <laughs> 나 혹시 이거 대감기 하고 있는 거 아니지?
어, 어.
나 이거 지금 대감기 하고 있는 거 같아. 쉴드가 계속 있어.
아, 살려줘.
쉴드 까죠? 그러면은 이제 또 오 초 뒤에 또 쉴드가 <laughs> 또 생깁니다. 하나 둘 셋. <laughs>
아, 피 많이 깠는데. 아, 이건, 이건, 이건 좀, 이건 좀. 아!
죽었어?
안 죽었어. <laughs> 악착같이 살아남는다.
<laughs> 끈질겨.
과연 나는 언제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.
살아남아라 끝까지. <laughs> 저녁 시켜서 저녁 시켜놓고 하지 차라리.
<laughs> 아, 나 이렇게 오래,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지.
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켜. 내가 봤을 땐 삼십 분 버티지 않을까? 아 나 이번에 일 버프 날라가고 일 페 그렇게 돼 가지고 갑자기 하기 하기가 싫어지네 아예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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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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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떻게 살았냐. 아, 이제, 이제, 나, 이제 나가고 싶어. 이제 나가고 싶어.
그냥 나가자. 마우스 클릭해서 나가자. 마우스 클릭해서 나가면 돼.
어, 아, 아!
버프도 다 꺼졌다. 어 죽는다. 죽었어? 나가서 죽는 거 아니야?
죽었니? 안 죽었어.
<laughs> 아 이게 아 씨 나 저 나가서 죽는 줄 알았더니 안 죽.
<laughs> 내 프리즈 하나 살렸다.